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 청년단체 tkyc 장성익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자리에 계신 존경하는 애국 선배님 그리고 함께한 시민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단순한 동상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억과 정체성입니다. 동상은 한 사람의 완벽함을 기리는 것이 아닙니다. 동상은 그 시대를 살았던 국민의 열망과 우리가 함께 걸어온 길을 남기는 역사적 증거물입니다. 만약 오늘 박정희 대통령 동상을 철거한다면 내일은 또 다른 인물의 동상을 철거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씩 지워지면 결국 우리에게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민주주의가 아니라 역사 지우기 그리고 문화 말살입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역사는 박물관 유리장 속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광장 속의 동상, 거리의 기념비, 마을의 묘지석이 모두 우리들의 교과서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이 동상이, 이 동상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을 때 어른들은 그는 대한민국의 한 시대를 열었던 지도자였다라고 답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질문과 답변 속에서 우리는 역사를 이어갑니다. 또한 동상은 찬양이 아니라 기억입니다. 좋은 점도 나쁜 점도 함께 담긴 기억 말입니다. 만약 불편하다는 이유로 치워버린다면 우리는 과거로부터 배우고 성장할 기회를 스스로 포기하는 것입니다. 선배 후배 여러분, 우리 사회는 지금 너무나 쉽게 갈라지고 나뉩니다. 그러나 동상 하나를 두고 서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 앞에서 우리는 어떤 길을 걸어왔는가, 어떤, 앞으로 어떤 길을 걸을 것인가 함께 토론하는 것이 진짜 민주주의 아니겠습니까? 동상을 허무는 것은 분열입니다. 동상을 지키는 것은 기억이고 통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외칩니다. 역사를 지키자! 지키자! 기억을 지키자! 지키자! 대한민국을 지키자! 지키자! 우리 후손에게 부끄럽지 않은 선택을 합시다. 감사합니다.